통일부에 대한 2004년도 국회 통일외교통상위원회의 국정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여기서 하죠. 네, 선서.
이 보고는 전적으로 생략하고 바로 의원님들의 신문에 들어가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일반 업무에 대해서도 보고 없다는 것은 그것은 중대한 절차상의 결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목만 현황 보고 해놓고 실질적으로는 기구 편제에 대한 그 구성으로 잔뜩 이렇게 나열해놨어요. 과거 유신 정권 때 이거 하던 이 자료 이거는 5분 이내로 업무 보고를 끝마치십시오.
다 들어있는데 이걸 왜 그 현안이 없다고 그러십니까?
지금 9년째 하지만 이런 업무 현황 보고는 듣도 보도 못했습니다.
저도 국회의원 초선한테 좀 들었으면 좋겠.
통일부 국정감사에서 평상시에도 안 하던 실국장들이 차례대로 나와서
이것 가지고 자꾸 길게 토론할 겁니까?
참여정부는 세 가지 확고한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아니, 잠깐만요. 이게 속기록에 이제 남는 건데, 참여정부는 이런 것은 좀 비공식적인 것이고, 그래서 국감 보고용으로는 좀 옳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정해 주십시오.
아니, 저는 박재동 우리 간사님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장관님 보고도 경청할 수 있는 저희들이 예의는 갖춰줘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열린 우리당에서 국민들한테 표방할 때, 그리고 국민들에게 입장을 전달할 때 사용하면 충분하지, 장관이 참여정부, 참여정부 하는 건 옳지 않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지금 노무현 정부가 별로 참여정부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있고.
카지노 증설 문제는 신설은 장관의 의지입니까? 대통령?
예, 제 의지입니다.
네. 정부 투자기관에서 카지노를 한다, 도박을 한다 라는 게 납득이 되겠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외화 과득을 위해서 그리고 이 외국인 관광객의 그 유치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그 부분은요.
예.
자, 그런데 왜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정책을 공청회도 없이 그냥 장관, 공청회 하셨습니까?
공청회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국정홍보처에서 언론사를 상대로 해서 이리저리 만나고 식사들 하고 했던 사실들을 알고 계시죠? 참여정부 들어서는 앞으로는 그런 일 없다라고 했는데 공보처, 홍보처 처장께서 지금 1억여 원을 지금 쓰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람직하지도 않겠죠, 이런 게 앞으로는.
홍보처 판단사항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그 어떤, 예, 예.
그렇죠. 그쪽 일인데 산하 기관이니까 지금 수장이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산하 기관이 아닙니다. 국정홍보처 총리 산하.